요즘 암베사 엘씨케이 승률 처참하더라. 아, 암베사 별로 안 좋은데 요즘엔 선픽으로 하긴. 아니 나 선픽으로는 무난한데 오피는 아닌 듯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난 이미 죽음을 받아들였어. 너도 그럴 수 있어.
워로크한테 대표적으로 엘씨케이는 진짜 레넥톤으로 그냥 조져버리죠. 착취평 너무 아파. 암베사랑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받아 먹어. 인정하고 초반에 약한 걸.
받아들여라. 숨통을 조이라고.
더블 안 돌잖아. 보내? 괜찮아 쿠키야. 어 기뻐하면 돼.
여기에서
나 뭐 안 되긴 해 짜고야.
늑대의 분노다.
아, 풀 써야 살리는 거라. 으아! 쉴드! 쿠키! 아! 아. 아, 밀어야 될 것 같은데?
아군이
에, 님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혹시 내가 안 가져서 진 거니? 근데 가지면 내 라인이 미안하다, 쓰레기 같은 탑이라. 라인이 더 중요해. 아, 유충 준 건 좀 까비네. 내가 미드 이쪽에 안 하고 유충을 이거 먹고 같이 쳤으면 어땠을까? 근데 그게 더 좋았을 것 같아. 다 쫓아가는 게 좀 별로였던 듯?
공포는 사냥의 맛을 더하지.
하. 한 대 때릴 때마다 자꾸 두 대씩 맞냐? 그냥 태거시 띄우고 할까? 안전하게 하는 건 태거시 띄우고 하는 건데? 아니 근데 템차가 이렇게 나왔는데 왜 질 것 같냐? 이젠 이기지 않을까? 아닌가 인석아?
최상위 포식자는 절대 망설이지 않아.
스킬 다 뺐는데?
사냥꾼에게
너는 이거 뜨고 보자. 어? 아니야, 사줘봤자 안돼.
아군이
가치는 행동으로 증명되는 내게 맞서지 마라.
어, 월식이용이야. 아니 뭐 금강 불개세요?
폭풍 전야라.
뭐 금강 불개세요? 다 맞고 살게? 나 태것이야 임마.
추격해. 전율이
야 저거 너무 건방지지 않냐?
다른 선택받은 전사들도 내 앞에선 겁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전드 사건 발생.
먹지.
이 대일 다이브 패배.
당연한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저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곧 늑대다. 그 판결은 절대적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세붕아. <laughs>
더블 킬.
아, 그 더블 킬 좋긴 해, 좋긴 한데 라카나 너무 아, 하긴 뭐 근데 네가 뭐 원해서 먹은 건 아니겠지 뭐.
내가 이승에서 어찌나 큰 활약을
살아 이제는 한 칸 가능?
엄마가 항상 지켜보고
미안합니다. 어, 월식이용이야. 억울하지. 왜 피가 안 다나요?
지금의 날 만들었지.
월식이라서요.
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수상을 조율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뭐 억울해서 어쩌나 세트야. 어, 딜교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코가 오는 초식인데?
스러운 저승이지. 여기 버려진 거다. 영원히 기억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까비. 사거리가 짧네 오랜만에서. 야, 바로 누를걸. 에코 궁 없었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분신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.
이 상처는 전율, 승리의 징조.
이게 절대 안 질 듯 이제? 쇼진도 나와서?
영광을 안기리라.
아니 라카나 그래도 그건 너무 상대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 아닐까?
사냥의 맛을 더하지.
어? 여긴 오히려 좋은데? 세트야? <laughs> 아, 고마워 세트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안전한 곳으로 보내줘 임마.
아프지? 궁 박아버리고 싶네 그냥. 어디 지나가는 코르키 없나? <laughs> 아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절대 못 놓치지. 에. 에. 아우 평타 누린 놈 둘이서 그냥. 아유. 아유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지지.
죽어서도 생전의 그
좋아요.
소환사님
음 그래 고맙다 라카나. 근데 일단 상체 주긴 할게. <laughs> 라칸도 잘하긴 했는데 이 상체끼리 끈끈한 연이 있어 이게. 세트가 초반에 존나 빡세긴 한데 한 월식 나오면 그냥 얘가 너무 그냥 좋다. 월식 나오면. 와, 나 십사 일 만에 롤한 거임? 아, 십삼 일 만에? 아, 근데 던파가 최근에 할 게 너무 많았었어요. 아니 롤 접은 게 아니고 던파가 할 게 너무 많았어 그냥. 아니 던파만 했는데 하루에 자꾸 열 시간이 지났는데 어떡해. 이미 체력을 다 썼는데. 아니 던파하면 열 시간 지나, 던파하면 열 시간 지나. 어? 지금도 던파를 하죠. 아니 오늘 경기, 아니 경기 끝나고 바로 온 거야? 승리 축하요. 아 퇴근길에. 아 오월 일일 진짜 기대된다. 오월 일일 일단 내 거부터 초월하고, 그리고 오월 일일 날 또 항아리 까달라는 분이 많아가지고 오월 일일 날 다 죽어보자. 아니 죽어보자가 아니고 다 같이 태거시 가보자. 저 세상에. 아, 아, 그, 그것 때문에 온 거였구나. 어, 축하드리고요. 저는 초월 하려고요, 곱게 그냥. 저는 그냥 문 없는 놈은 그냥 곱게 초월 눌러야 돼, 그냥. 그냥 받아들여야 돼. 문 없는 놈은 그냥 받아들이고 초월 눌러, 그냥. 정직하게 해. 초월하고 다음날 헬돌하는데 드랍으로 떠. 그러면 그냥 생각을 바꿔. 아, 초월을 해서 이제 락이 풀렸구나. <laughs> 어이없네. 음, 자기는 먹었다 이건가? 초월을 왜 해? 발목 하나 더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우르곤이면 제반이야 뼈방이냐? 일렙 개지랄 막으려면 뼈가 낫긴 하겠다. 이거 상성 모르겠는데?
정신
자, 우르곤 하는 놈들은 죄다 전문가 영역이라 좀 빡세긴 함. 이상하게 우르곤 하면서 다른 챔 하는 애들은 잘 없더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일렙 맞딜 까줘도 되나? 미니언 끼고. 뼈방이라 되지 않을까?
색다른데 사냥감이 사냥꾼한테 덤비는 건
어, 우르고사 미안해. 그 정도인가? 나쁘지 않은데? 에? 타워를 맞아주신다고요, 우르곤님?
지금껏 내가 거둔
아, 이거 맞았으면.
게이득? 아우, 마우스 아니었으면 Q 지금 다 맞췄는데 씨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걸 점멸 안 눌러? 진짜 또라이네 저거. 아니 다 파는 놈들은 그냥 뭐 죽으면 죽지 마인드인가? 어이가 없네 그냥. 점멸을 왜 눌러? 죽으면 되잖아. 약간 그건가? 아, 이거 적중률이 안 좋냐 나? 큰일 났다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아파. 한 번 실수했는데.
늑대의 분노. 할아버님이 이런 날 보실 수만 있.
턴 육 렙 되지 않나 나? 근데 얘도 육이긴 하다 이제.
최후를 받아들여라.
좀 안 좋을 것 같긴 하네 육 되면. 우르고한테 생각해보니까 쿠키가 안 통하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인서가 지금 장난해 지금? 대포가 어?
내가 이끌지 않는 메다르다 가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아, 우르고도 잡을만 했는디. 아, 안 쫄고 그냥 앞점멸. 아, 앞점멸 탔어야 됐을 것 같네. 신발 언제 줘? 인서가 왜 신발 안 찍고 우통 찍었어?
죽은 뒤의 삶.
나 왜 우통임? 뭐 어디 있냐?
내게 맞서지 마라.
무빙 봐라.
이 개들은 운다고.
아, 궁 맞으면 지는데? 궁풀인가? 어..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자격이 없다면 죽을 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제국의 땅을 한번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다이브 개잘 받아쳤다 그냥.
기념해볼까.
제압되었습니다.
밀만할 것 같은데? 우르고 텔 안 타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것까지 욕심 아닌가 인서가 솔직히?
폭풍 정약.
미안합니다. 갈게요. 쇼진 가야겠다 그냥.
이건 내 영광의 흉터들이 내 힘이자 역사.
몰라, 텔 박을게 그냥. 우르고사 꺼져라.
사냥을
아, 이게 안 맞아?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멋있는데 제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좋아. 우르곳이다.
이런 날 보실
좋은데요? 상체 너무 잘 컸는데 우리? 제드가 또 이제 개념이 좋은 사람이네.
공포란
독사까지 가버렸네.
맛을 더하지.
롤 좀 치는 놈이네. 요즘 독사의 송곳니 이거 진짜 팀마다 하나씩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역겨운 쉴드가 많아가지고. 아 뭔가 안 굴러가긴 한데 게임이. 야는 싸움 걸고 싶은데 뒤에 있는 것 같아 지금. 막 엄청 유리하진 않아서 나 잘리면 뭐야 싸우는 거였어? 아 이게 함 있나봐? 아, 아, 스킬 잘못 썼다.
제압되었습니다.
변해라가 남아있네. 아 근데 궁 빗나간 게 너무 크다. 궁 안 빗나갔으면 애초에 그냥 깔끔하게 징크스 잡고 그냥 그건데. 나이스.
전장의
아타강 가자.
내가 어떻게 됐?
징크스 오면 내가 궁 쓸게.
죽은 뒤의 삶, 내가 그린 것.
으아 씨 이게 근데 못 이겨? 아니 나 텔 있긴 해. 나이스. 다 빨긴 했다 얘네도. 아 생각해보니까 야 궁 타이밍에 정확하게 궁을 쓰면은 암베산 안 끌려갈 수 있겠네?
네 영혼이 본
좀 어렵긴 한데 되긴 하겠다. 그 딱 땡기는 타이밍에 궁을 딱 누르면 저지 불가로 씹을 수 있잖아. 아니 너무 잘하는데 탈리야? 실망하지 않나?
지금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바로 가자.
<laughs> 루고사. 그래 그래.
전설을
돌이 좀 아프지? 돌은 좀 원래 아파. 그러다 죽어요 오로라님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까비 너무 일찍 썼나? 사형 먹고 아까 안전하게 그냥? 내가 지금 몰아쳐서 끝내 생각해야 될 듯? 더 끌리면 좀 그렇긴 하다 징크스라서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았어. 까비. 와, 한 발에 두 놈 센 거 봐.
적을 처치. 더블 킬. 적을 처치.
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
탈리아가 너무 잘했다. 그냥 평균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다 잘한 듯. 그러니까 상체 줄게.